지금 고등법원은 추후 지정 이렇게 했는데 이 대통령의 임기를 마친다고 해서 이 재판이 재개될 거라고 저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추후 지정의 실익이 없으므로 선고유예라든가 또는 뭐 재판을 중단하고 무효화하는 무언가의 절차를 가지고 이 재판을 종료시켜야 되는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종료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법원 판사들까지 나서서 유죄 취지로 결론을 내린 바로 그 사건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죄 없다, 이 사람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모시겠다라고 판결합니다. 저는 이 사건에도 불구하고 대법원 판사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대통령 후보 중에 최대의 표를 얻어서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을, 근데 국힘당이 나서가지고 무슨 소리냐, 재판을 계속해다오 라고 오늘 고등법원 앞에 가서 또.